단기간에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겠다던 푸틴 대통령의 계획과 달리 러시아가 오히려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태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중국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입장과 타이완에 대한 중국의 입장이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最振奋的日子就在今天，因为今天俄罗斯攻打了乌克兰，就好像看到了中国收复台湾的那个场景，感觉太棒了。
올 가을 당대회를 앞두고 시 주석은 대만 수복이라는 공적을 세우려 했지만 러우 전쟁이 장기화돼가면서 이 같은 계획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까운 미래에는 전쟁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먼 미래로 봤을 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전쟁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중국 이제 시진핑은 한 2035년 정도까지는 대만 문제 해결을 이제 목표로 삼고 있는데, 이제 대만 내부 동향 또 미국의 이제 이 중국 견제 차원에서 대만 독립을 부추기고 있고, 그래서 이 중국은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대만 문제를 군사력을 동원해서라도 대만 문제를 해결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제 입장을 표명해 왔죠. 중국의 입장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단기전을 이제 통해서 러시아가 추구하려는 목표를 달성하기를 원했죠. 근데 그게 이제 이 물거품이 돼가고 있고, 우크라이나 이 전쟁의 장기화는 시진핑에게는 이제 대만 문제를 군사력을 동원해서 해결하는 것을 이제 어렵게 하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측면이 있어요. 물론 어떻게 보면 중국의 현실과는 좀 동떨어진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올 이제 10월이나 11월쯤에 20차 당대회가 개최되는데, 이 당대회에서 시진핑이 3연임을 세 번째 이제 연임을 하려고 하고 있죠. 대만 이제 문제가 악화되게 되고 또 시진핑이 대만을 침공하게 될 경우에 시진핑이 그 목표로 하는 이제 올 연말 내년 초 3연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적어도 올 가을 또는 내년 3월까지는 무력 침공은 어려울 거다.
음.
이제 그런 해석도 있어요.
지금 가까운 미래에서는 침공할 가능성이 낮고, 네, 먼 미래로 봤을 때는
그렇죠. 예. 예, 중장기적으로는 적어도 뭐 이제 2027년을 이제 중국은 2027년이 어떤 해냐면 이제 중국 인민해방군 창건 100주년이 되는 해예요.
음.
그리고 또 2027년이 이제 어떤 해냐면 시진핑이 이제 집권 3기가 끝나는 해예요. 그래서 자기 집권 기간 내에 대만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자기의 정치적인 레거시를 구축하고자 하는 그럴 이제 욕망도 가질 수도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이 중국이 대만 문제를 무력을 동원해서라도 해결할 가능성을 이제 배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대만의 국방력을 더욱더 확대해야 된다. 그런 논의가 대만에서 최근에 크게 확대되고 있고, 대만 내에서 최근에는 모병제를 이제 징병제로 다시 복귀해야 된다.
음.
그런 논의까지 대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음.
중국 내에서는 또 대만도 마찬가지지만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치밀하게 이제 계산을 하고 또 평가를 하고 그런 작업들을 중국도 나름대로 하고 있고, 만약에 중국이 이제 대만을 침공한다면 러시아가 저질렀던 그런 이제 문제점, 그런 것들을 치열하게 치밀하게 이제 감안을 해가지고 뭐 이제 만약에 <laughs> 침공을 하든 대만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이제 행동을 하든 뭐 이제 하겠죠.
네. 음. 음.
더 이상 미국의 압박이 강화되지 않는 걸 보고, 야, 우리가 전 침공을 당해도 제대로 안 도와주는 거 아니야?
음.
라는 이제 걱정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대만에게는 그 자주 국방의식을 조금 더 제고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중국에 있어서 대만은 통일 문제입니다.
네. 네. 음.
그러면 통일을 하는데 저렇게 강압적으로 점령을 해가지고 통일을 하면 통치하기가 힘들잖아요. 중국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고 대만에 대한 침공이나 이런 계획이 포기는 안 할 거예요.
음.
당연히 포기는 안 하고 통일도 포기하지 않죠. 그러나 굉장히 더 전략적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더 조밀한 전략을 세워야겠다. 애국심에 호소해서 될 일만은 아니다 라는 거를 중국도 아마 이번 기회에 상당히 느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